으아! 자, 이렇게 오늘은 또 트위치 담요와 함께, 그냥 잔잔하게 저의 쉬는 시간에 평소에 무얼 하는지 그런 거를 조금 보여주고 싶어서.
히얼 포켓몬.
포켓몬 나무 보시면 나물빼미, 깜지곰, 그리고 우리 지우가 버리고 잊어버린 피존투의 뚜벅초, 이상해씨, 피카츄 모두 아주 귀여운 친구들. 이거 다 모이면은 나무 한 그루가 되어요. 아, 그 와중에 <laughs> 손이 좀 짤뚱합니다. 이 손으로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모두 했다 이 말이야.
인기 어찌
응?
뚝딱.
어? 이거 아주 쉽게 만들어놨잖아. 뭐야? 나는 오늘 한 2시간 걸릴 줄 알고 방송 한 3시간 정도 하고 3, 4시간 정도 하려 했는데. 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서가 나와 있네요. 이거 응애컷이잖아. 이거 오늘 뭐야? 이거 오늘 내 방송 분량 돌려줘요. 이거 첫 번째 타자는 나물빼미네요. 먼저. 자, 나물빼미님 나와주세요. 나물빼미님. 아씨, 빨리. 나. 자, 여러분, 우리 나물빼미 괜찮죠? 이 정도면은. 나물빼미 촐기. 이제 설명서 없이 제가 감으로 이렇게, 아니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꽂는 거였어? 이렇게 꽂는데 얘 왜 자꾸 떨어지지? 어라? 설명서가 아니, 이거는 진짜 오해인 게 분명히 여기 이렇게 맞추라고 나와 있잖아.
뚝딱.
이렇게 맞추라고 나와 있어서 이렇게 맞추는데 덜렁? 뭐 이렇게 덜렁? 뭐야 이거? 그럼 얘는 뭐 하는 애지? 이것도 통나무가 보이긴 한데, 아, 이건 2층으로 올라가는 발판! 아, 이렇게 해서 그 안에 나물빼미가 이렇게 웃고 있고. 아, 뚜껑이었네. 유레카! 아, 이게 바로 유레카구나. 나 진짜 능지가 처참하다, 이씨. 그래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저 바보 멍청이었죠.
뚝딱.
짠. 똑바로 서라 나물빼미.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이번 친구는 누굴까요? 오, 아주 커요. 깜지곰이구나. 이 녀석은 어릴 땐 귀엽지만 진화하면 링곰이 된단다. 크면 극혐. 아, 왜 링곰도 나름. 어? 여기에는 뭐 못 들어가네? 아, 깜지곰은 어디에 붙어있는 거지? 얘, 이거 빵댕이가 여기 뚫려있거든요? <laughs> 아, 얘 빵댕이가 뚫려있고, 여기, 아, 여기 있다. 자, 이곳에, 여기 보시면은, 이곳에 <laughs> 깜지곰을 잔인해! 됐다. 자, 깜지곰은 이렇게 나무 위에 올라오게 되었어요. 세 번째 녀석은 누구일까요? 피카츄. 뚜벅초랑 이상해씨가 같이 들어있어요. 안타깝게도 치코리타 따위 타는 쓰레기 녀석은 이 엔트리에 들지도 못하였구나. 자, 이렇게 풀독 듀오. 풀독 듀오가 이렇게 샤샤 뚜벅. 짠. 그리고 아! 뚜벅초 너 맞아?
뚝딱.
이상해씨 등에 있는 것은 쌈인가요?
저 쌈이 아주 무한 리필이다 이 말이야. 네 번째 포켓몬은 누굴까요? 피카츄. 아! 피존! 살아있었구나! 피존!
내가 널 데리러 올게 피존. 그때까지 넌 여길 지키고 있어.
정말 잔인하지 않냐? 그게 인간이 할 수 있는 말이야 그게? 어? 그게 인간으로서 할 말이야. 오, 근데 피존투 퀄 개좋, 아, 피존 퀄 개좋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야, 자세가 이거 그 유격 자세 그거 아니야?
썼는데 20년 외길 포켓몬 인생하.
그 하체 들고 그거 하나!
피존, 쌈에 당한나.
8번! 야, 이거 피존투가 8번 자세인데 이거? 온몸 비틀기! 피존투의 온몸 비틀기! 이럴 수가. 이거 <laughs> 피존투의 온몸 비틀기잖아. 이거 보고 오우야 했던 사람들은 미필이고 땀땀땀땀 했으면은 군필이시여. 고개까지 이거 봐요. 여기까지 들고 있어. 상반신 들지 않습니다. 배에 힘줍니다.
저거 찹쌀하고 대추만 넣으면 끝인데 크.
응, 여기 있다. <laughs> 미친. 아니야, 이러면, <laughs> 잠깐만. 저의 잘못입니다, 여러분. 야가 이쪽을 보고 앉게 되면은 이 나무를 딱따구리가 되어버리거든요. 코박코박죽이 되어버려서 이쪽으로. 자, 이렇게. 아, 피존투도 컬 좋네. 대신에 날개가, 얘 어디로 날아가는 거지 도대체?
뚝딱.
그 다음 친구는 누굴까요? 피카츄. 에레키드다. 에레키드인 것이에요. 빵빵.
정보 아르코의 절반은 남자다.
아, 이뻐라. 애들만 떼서 봐도 너무 이쁘죠? 남자인지 들춰보자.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판단하십시오. 아르코가 남자인지 <laughs> 들춰보자.
뚝딱.
이번 포켓몬은 뭘까요? 피츄! 와! 그네가 좀 이상하게 생겼어. 어라? 아니, 투수들이 <laughs> 좋아하는 그네잖아. 피츄! 너무 귀여워. 아, 근데 귀엽긴 진짜 귀엽다. 예, 피츄. 그네. 오, 야야, 이거. 어이구, 잠깐만, 이거.
눈물 TMI 퀴즈 해골몽을 무서워한다. 해골몽은 37레벨의 미라몽을 진화한다.
아, 요런 틈이 너무 좋아요. <laughs> 요런 틈이 너무 좋아요.
뚝딱.
누가 저 패추 자식 아니랄까봐 쟤한테만 이쁜 거 주네. 절, 대, 부, 스, 속.
두둥. <laughs> 두둥. 안 보인다고 씨발 새끼야. 두둥. 대머리. 어우씨. 자, 이번 포켓몬은 뭘까요? 아, 세레비! 여러분, 과연 세레비장이에요. 세레비안 와타시는 뭐야, 미친.
뚝딱.
옛날에 그 우리 안농 괴담 있잖아요. 안농 괴담. 맞아, 안농 다 모으면은 세레비 준다. 그런 괴담이 있었어. 근데 결국 어땠어요? 안 줬어요. 초등학교 때 순진해가지고 세레비 그 투구 유적 있잖아. 거기서 퍼즐 다 맞추고 언제 주나.
유일한
뚝딱.
세레비. 예뻐.
골드 버전 도감 다 모으면 세레비 준다는 썰도 있었음.
엎드려 있어. 아. 야. 세레비가 맨 꼭대기구나. 취향껏 배치하는데 일단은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우리 세레비장은 무조건 맨 위라는 거. 와, 이거 완전 극진 대접이잖아. 야, 이건 뭔, 야, 이거 아주 그냥 국빈 대접이잖아. 국빈 대접이 뭐야 이거. 상석이네 이거. 건물주네. <laughs> 야, 이거 포켓몬 원룸 건물주잖아 이거. 건목주.
브로콜리 안에 애벌레 같음.
간목주잖아. 간목주. 건목주잖아. 건목주.
뚝딱.
와, 예쁘다. 오씨, 빨리 하나 더. 너무 예쁜데? 와, 마지막 포켓몬입니다. 이거는 피카츄겠죠? 새끼 이거 주인공이라고 마지막에 쳐나오네. 지가 주인공인 건 아나봐. 아, 근데 신기한 게 진짜 순서 없이 막 뜯었거든? 순서 신경 안 쓰고 막 뜯었는데 어떻게 피카츄가 마지막에 나올 수 있냐? <laughs> 첫 봤다가 나물빼미에다가 아, 씨, 주인공 등장이네. 아, 어떡해.
뚝딱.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다. 나 이거 난 이거 나무까지 다 조립하는 줄 알고, 뭐야, 나 이렇게 방종해야 되는 건가? 오늘 나의 컨텐츠가 힘줄 댄스, 닭발 댄스, 이건 보자. 일단 서순을 그러면 우리가 한번 정해보도록 하죠. 서순을 어떻게 배치를 하면 좋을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볼까요? 1층부터 정하자. 1층부터. 1층부터 뭘로 정할까? 일단은, 오!
지금부터 서로 싸워라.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laughs> 그래. 오씨. 아르코 제발. 너는 왜 도킹이 안 되는 거야? 아하, 아르코. 아니 에레키드. 이 녀석들이 제일 불안한데 이거. 이놈의 나무가 말이여. 으아!
이탄 애는 지라치 있네요 꼭대기에.
아, 요렇게 하자. 요렇게. 나무랑이야? 이렇게. 그리고, 야, 근데 이렇게 왜 앞으로 기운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오, 왼숑. 근데 이거를 이제 막 자기들끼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노는 것 같긴 해. <laughs> 그치? 야, 이거 꼬지모네, 이거. <laughs> 흔들, 흔들, 흔들 나무잖아. 이거 물 주면은 이제 와르르다, 와르르. 근데 너무 이쁘다. 아씨, 너무 이쁘인데? 이거 한번 제가 조명을 한번 여기다 비춰볼게요. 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때깔이. 오, 와, 조명의 중요성. 여러분, 조명의 중요성. 이렇게 조명을 좀 키니까. 자, 오늘의 크래프트.
창고 부실공사로 인해 하도급 업체 소장 소설 안전관리법 위반으로 구속영장 발부.
짠! 아, 예뻐요. 너무 예뻐요.
뚝딱.
<laughs> 폴리곤 쇼크. 아, 검은 닌텐도. 야, 어떻게 또 채도를 이렇게 잡았냐. 참. 세레비 눈 봐. Oh my god.
아이 듣기 좋아.
<laughs> 오늘의 크래프트 완성. 파칭! 아, 이쪽. 파칭. 개 무섭다. 참. 오, oh my god. Oh my god. 파칭. 오! <laughs> 아, 아오니가 돼버렸네.
뚝딱.
푸행취 이럴 때 얘네가 푸행취 이래가지고 여기가 완전히 어!